저기 있다. 저기 엎드렸어. 1, 2, 3. 야! 바로! 잠깐만! 야, 이거 좀 심했다, 진짜. 와, 여기서 터졌는데. 아, 너무했다, 진짜. 집 쪽에 한 명? 없네? 여기 없어요. 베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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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냐면 여기 위로 올라가자. 저기 있죠? 싸우고 있나 보네? 아니면 누구 기다리고 있나 보네? 아니네. 뭐하지 저기서? 아, 아깝다. 저기 누구 기다리고 있나 보네. 뒤로 뒤로. 나이스. 사람이 와리가리 칠 때는 한쪽 방향만. 저기 배 쪽에 아직 있나 본데. 그래서 저기서 기다렸나 본데. 그러네. 배 쪽에 있네 아직. 저기 있네. 저기 어딘가에서 쐈어 지금. 가자 가자. 오, 뭐야? 보급 뭐야? 이거 먹기 좋은 위치는 아닌데 이거? 먹다 죽을 위치인데? 그래도 갑니다. 그래도 가요. 보급은 아주 중요하니까. 갑시다. 야, 제발! 죽을 뻔했다. 그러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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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또 있다, 사람.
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살았어, 살았어. 안 돼? 안 돼? 아우, 아깝다. 나 이 오른쪽으로 돕시다. 응? 오른쪽에? 교징이 냥아. 봤어요, 저. 예. 뭐하냐? 얘 나 못 봤나 보다. 얘 나 못 봤어. 와, 자기장 개멀다. 미쳤다, 이거. 어떡하냐? 너무 먼데? <laughs> 아씨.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이렇게 능선 따라가야겠다. 저기 있죠? 어디 갔니? 나 쏠려고 그랬더니. 빨리 가야 됩니다. 아, 여기 또 왔다. 저 위에 또 달렸거든? 한 명? 아, 나 죽었어. 아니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그렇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다음 phase 4야. 넘어가기 전에 피 한번 먹어주고 저기 위에 있다. 저기 사람 있었거든요? 아, 저 위에, 씨. 양각인데, 이렇게 내려가면? 내려갔니? 갔을 거라 생각하고. 왼쪽에 올라오는 애 봤어요. 저기 있다. 저 위에 있고. 죽었고. 저 언덕 위에 있어. 아니야, 나 이 언덕 위에 잡아야 돼, 나는. 저기 있다. 난 얘 잡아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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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먹어. 야, 베릴 2배 진짜 좋네. 미쳤네, 이거. 베릴 2배 진짜 좋다. 이제 나 갑바가 없는데, 갑바 없으면 조져, 이제. 어? 1대1이야! 갑바 먹어야 돼, 갑바. 저 밑에 있죠? 밑에서 연막 폈죠? 연막 어디서 폈어? 연막 어디서 폈어? 어? 뭐야? 아, 연막 저 밑에서 폈잖아. 연막 저 밑에서 폈잖아. 근데 베릴 2배 진짜 좋다. 다시 한번 볼까? 그 마지막 킬? 반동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았거든? 반동을 한번 봅시다. 와, 반동이 거의 없죠? 베릴 2배가 좋다 그래가지고 아주 그냥 써봤는데 진짜 좋네.